나쁘지 않아. 무적! 온! 8. 힐은 완전 잘 되고. 실화냐? 룬테라가 멈췄어요. 곧 시작됩니다. 아, 의미 없는데 이거는. 아, 에반데. 굴루마는. 굴루만 정말 에바예요.
믿는 자에겐 축복, 이단자에겐 악몽.
아, 3초 남았는데 예측 마감이에요. 몰라요?
죄를
왜 마감된 거지? 배당률 어떻게 됐는데? 야, 이거 뭐야? 1대 9, 160, 1대 160 뭐야? 질 거니까 괜찮지 않을까? 이거 이기는 건 기적이에요. 설정을 뭐 잘못해. 똑같은데.
전투에 내 한몸 바쳐.
둘, 넷, 여섯, 일곱. 오, 터졌어, 터졌어, 터졌어. 오케이, 거부 안 당했어. 개꿀. 일단은 파츠 하나.
앨리스님, 어디 계십니까?
거부가 없나 보죠?
과거의 속박을 벗어나고 말겠소.
가자. 할 수 있다.
믿음이 절 보호합니다.
덱이 상성을 많이 타서 그래.
지평선을 따라서
덱이 상성을 많이 타요. 보니까. 세 번 먹은 체니아랑 밥 먹기. 제가 밥 사드립니다. 케이토. 근데 아마 아무도 못 하실 거예요. 그리고 장난 아니거든. 포인트 필요한 양이. 아무도 못 하실 거로 생각됩니다. 케이토 내고 타릭. 타릭 무적? 타릭 무적. 타릭.
영롱함을 선사하죠.
내 두 손은 마법과 금속 모두를 다룰 수 있지.
타릭 바로 렙업 못 시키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렙업 못 시키네.
산산이 부숴버릴 겁니다.
전투에 내 한몸
꿋꿋하게.
만약에 어차피 립은 패시브로 압도 막을 수 있으니 케이토 빼고 다른 걸 넣으면 어떨까요? 그것도 괜찮겠다. 케이토를 빼고 그냥 차라리 주문보호막 발라주는 친구를 넣을까?
불쌍한 영혼들.
안돼! 복수하지 말라고!
고통의 찬소리가 듣기 좋.
저거 있으면 돼요, 저거. 복수 너무 많네. 봉우리 중재들을 왜 넣어? 그런 쓰레기 넣지 말고, 그냥 주문보호막 넣으면 된다니까? 수호의 고리. 수호의 고리 넣으면 돼요.
빛은 하늘이 내린 선물이지.
미친, 하늘이 내린 선물이지. 대몰락 쓴다. 아니네. 대몰락이 없어? 대몰락이 없다고? 그럼 뒤져야지.
전생은 무기를 휘두르는 사람에 불과해.
뒤지게 맞아야죠, 이거.
온 마음과 정신으로 공격을 적중시키는 건 중요해.
3딜. 아프지 않은데? 이거 뭐지? 다음 턴에 선제 공격도 나와요. 161회 먹는 거야? 진짜 먹나? 어? 근데 쓰고 싶다. 진짜 겁나 쓰고 싶다, 이거. 근데 대몰락 있으면 대몰락 쓸 테면 쓰라고 하죠. 던져줘. 161패. 10,000포인트 걸면 체험먹 되겠는데요. 그거 안 되지. 상대가 100만에 걸어줘야 되잖아, 그럼. 그렇게 힘들긴 하지. 오! 됐다! 되나? 호요?
오케이. 나쁘지 않아. 무적! 온!
전진하라. 전투에 내 한 몸 바쳐.
고대 문자가 울려 퍼지나니.
야, 됐다. 무적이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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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무적 너무 좋고. 8딜. 그냥 맞으려고? 상대 대몰락 안 나오면은 복수 2장 썼으니까 웬만하면 막기 힘들 거예요. 8. 힐은 완전 잘 되고 안 죽고 다음 턴 돼도 안 죽어요. 근데 케이토 내가지고 압도만 주면 되겠다 애들. 퍼릭! 대몰락이다 저거. 대몰락인데 지금 쓰면은 왠지 질 것 같으니까 못 쓰는 거야. 대몰락인데 저거. 대몰락인데 마나 못 빼줘? 절대 못 빼줘? 아, 죽어야죠 이러면.
빠져나갈 구멍은 없다.
또 복수 있나? 복수 뇌진탕. 복수 뇌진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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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생존기술은 처치기는 못 막아요.
앨리스님, 어디 계십니까?
아, 진짜 S네.
널 풀어줬다고?
너무한데?
좋아.
파릭. 상대 이제 대몰락 쓸만하거든? 이제 진짜 쓸만해. 이거 안 쓰면 어차피 져가지고 쓰긴 해야 돼요. 카르마 내면 대몰락 없어가지고 제가 너무 쉽게 이거 하니까 아마 못할걸요?
기록된 문자의 힘으로.
복수랑 대몰락이 카운터여가지고 못해. 그런 건 있어. 대몰락 쓰겠다 이제. 뇌진탕.
이제 빛날 시간입니다. 태양빛의 자랑스러운 전사들이
아, 어떻게 될라나?
전진하라! 너무 뻔한 공격이.
제발 이러지 마!
대몰락이 없으면은 어쩔 수 없는데, 확실한 건 내진당은 3장 다 빠졌어요. 이겼다. 아, 1. 아, 1 남는 거 뭐냐고! 근데 이거 카르마 나와도 뭐 못해. 카르마 나온다고 쳐도 못해요, 뭐. 카르마 이게 11짜리로 그냥 막을 건데? 카르마 나와도 뭐 못함. 뭐 할 거임?
이리 나와 놀아보지. 넌 내 손 안에 있다.
내 손 안에 있다. 카르마. 이 친구로 막죠. 6, 6, 6이짜리.
해답은 내면에 있는
<clears throat> 만약에 복수나 처치기를 쓴다고 해도 이걸로 막으면은 아깝진 않지.
생명의 힘.
호요? <laughs> 도나큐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야, 이겼다.
승리는 참으로 아름답군요.
GG. 지렸다. 이게 뭐냐?